영등포구가 지역기업과 함께 장애인 일자리 창출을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양측은 이번 협약 체결로 인해 장애인 고용 활성화를 위해 적극적인 협조 체계를 구축함으로써 장애인들의 사회 진출을 도울 계획입니다. 이비호 기자입니다.
장애인 일자리 창출에 대한 협약식에는 영등포구 조길형 구청장과 기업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지역 내 장애인들의 일자리 고용을 위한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협약을 체결한 기업들은 앞으로 장애인 일자리 창출과 고용 증대 협력, 취업 훈련 등을 통한 장애인 일자리 지원 서비스에 최선을 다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우리 장애인들이 좀 더 많은 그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여러 사람들을 만나고 그 환경 안에서 장애인들이 얼마나 행복해하는지 같이 나눌 수 있는 시간을 많이 갖는 것, 그게 저의 꿈입니다.
이 영등포구에서 함께 살아가는 기업으로서 저희 장애우들이 저희 현재 직원들과 함께 더불어 잘 일하고 행복한 꿈을 함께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그런 기업으로 거듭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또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채용해 나갈 계획입니다.
조 구청장은 사회적 약자로 분류된 장애인들이 구직난을 해소하는 것은 한계가 있다며 장애인 고용 활성화에 참여한 기업 측에 감사를 전하면서 장애인들의 사회 진출을 위한 발판이 되도록 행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좀 많이 좀 더 이렇게 필요할 때 우리 주변에 그 사각지대에 계신 우리 장애인들을 위해서 좀 더 신경 좀 이렇게 써주시고 또 너무나 저는 지금도 이제 감사하고 고맙고.
한편 구는 현재까지 장애인 채용 사업을 추진해 66명의 장애인들이 지역 내 각 기관과 사업 현장에서 근무하고 있다며 장애 분류에 대한 취업난 해소를 위해 일자리 창출 사업을 확대 실시할 계획입니다. CMB 뉴스톡 이비호입니다.